안녕하세요. 레고놀이터 플레고 그라운드입니다. 오늘은 그 레고인들이라면 한 번쯤 꼭 방문해볼 만한 곳인데요. 일산의 토이포커스에 다녀왔습니다. 네, 이번 주 일요일까지 패밀리 세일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는데요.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네, 이렇게 일 층 입구로 들어오면 이제 바로 세일 상품들이 보이고요. 여기 일 층에는 이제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들이 많았고요. 이제 저희 레고는 이 층에 있으니까 이 층으로 한번 바로 올라가 보실게요. 이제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에 보시면은 이렇게 벽면에 스타워즈 피규어들을 이제 쫙 전시해 놓은 것도 보이고요. 멋있네요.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. 이제 올라오시면 바로 정면에 이렇게 할인 제품들이 쫙 이제 진열돼 있었고요. 이제 뭐 몽키키드 제품, 마리오 제품들도 보이고, 아바타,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었어요. 이제 쫙 훑어 보여드리고, 여기 위생 생텀도 있고요. 이제 나중에 뒤, 뒤편에 제가 리스트 사진 하나 올려드릴게요. 그거 한번 보시면서 괜찮은 제품이 있다면 한번 일요일까지 행사니까 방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테크닉 제품들도 보이고, 또 몽키키드 제품들, 그리고 여기 해리포터 제품도 보이죠? 그 뭐 중국 세일 제품도 있고 크리에이터 제품들 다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옆쪽 매대로 가보면 여기도 이제 뭐 디즈니나 그리고 테크닉 비엠더블유 바이크도 있고요. 그리고 요거 배트케이브도 보이네요. 배트케이브 요새 오프라인에 많이 없죠? 그리고 이런 시티 제품들, 그리고 이거 다 저거 미니 피규어 박스들 같거든요. 근데 뭐 제대로 표기가 안 돼 있어서 뭐 어떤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한번 혹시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시다면 꼭 문의 한번 해보시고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 믹셀 시리즈들이죠. 조그만 거 폴리백들, 옛날 프렌즈 폴리백도 있었어요. 이런 거 좀 싸게 판매 중이었고, 넥소나이츠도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옆매대 보시면 이 도트 팔찌 시리즈나 아니면 뭐 브리케즈 제품들, 뭐 스피드 챔피언도 있고, 어, 이 정도로 제품이 있었고요.
이제 이거는 항목 사진들 찍어 놓은 건데요. 이제 한번 유튜브 멈춰서 이렇게 한 번씩 보시고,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안 보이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보시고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정리하자면은 이제 십일월 오일까지, 일요일까지 행사 진행되고요. 레고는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이고, 일반 기존 품목은 그 판매가에서 십 퍼센트 정도 더 할인해준대요. 여기 제품들 많으니까 한번 꼭 둘러보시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형 박스들 몇 개 좀 찍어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제품들 꽤 많이 있죠? 요새 스토어에 없는, 레고 스토어에 없는 제품들도 여기 꽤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 토이포커스는 또 이제 이렇게 디오라마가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modular 전시한 거, 어, 진짜 이쁘네요. 잘 해놨죠? 이런 거 보면서 이제 디오라마 영감도 받을 수 있고, 한번 꼭 오셔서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, 여기는 스타워즈 디오라마네요. 저는 이제 스타워즈는 이제 주종이 아니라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되게 굉장히 멋지네요. 보기만 해도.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기차역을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. 이제 또 기차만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이렇게 멋있게 전시도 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좀 캠핑 느낌으로 이제 디오라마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. 뭐 트리하우스나 이런 제품들로 장식을 멋있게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 많이 전시되어 있어요. 그래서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고요. 이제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면 항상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